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 구독하고 있는 채널에서 본 영상을 토대로 이제 저희 집의 소득 대비 저축이나 지출 현황을 좀 파악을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다들 아실 텐데 쇼킹 부동산이라는 채널을 즐겨봐요. 얼마 전에 그 채널에서 인상 깊었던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까지 만들게 됐는데요. 우리 왜 월급날만 <laughs> 되면 돈이 진짜 그냥 스쳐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내 통장을 그냥 들어왔다가 그냥 스르륵 빠져나가는 그 느낌. 다들 그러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다 빼가고 나니까 남는 게 왜 이거밖에 없지? 이런 느낌을 매달 매달 받잖아요. 이런 우리들에게 정신 차려라 라고 알려주는 듯한 그런 느낌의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소개합니다.
고소득 가구가 저축 여력이 더 많을 것 같죠? 사실 높은 소득에도 모은 돈이 정말 적은 무주택 가구가 많습니다. 우리는 적정 수준의 지출을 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적정 수준의 지출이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월급에서 선호도 높은 자산을 매입한 후에 발생하는 이자를 납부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하는 겁니다. 선호도 높은 자산을 매입한다는 것은 당연히 많은 대출을 끌 수밖에 없을 것이고 원리금 부담이 초반에는 클 거예요. 그러므로 자산 매입 초반 시기에는 약간 과하다 싶을 정도의 부족함을 느끼게 되겠지만 바로 이것이 적정 수준으로 지출을 할 수 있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지하게 우리 집 가계 현황을 따져보게 되었습니다. 분류는 우선 자산 마련, 고정비, 변동비, 기타 경비 이렇게 나눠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정비예요. 고정비는 저희는 총 백육만 원 가량으로 이 중에서 신랑 용돈과 식대가 거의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저는 자차로 출퇴근을 하고요. 어, 회사 내 구내식당을 이용하고 있어서 사실 매달, 어, 정액에 용돈을 따로 떼서 저에게, 어, 부여하고 있진 않아요. 생활비 카드로 웬만한 건 다 쓰고요. 꾸민비나 뭐 기타 사치비가 거의 없는 편이라서 이게 가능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정비 세부 내역을 보시면 우선 저희 어린이집 아이 비용 나가는 게 칠만 이천 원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신랑 식대랑 용돈 사십만 원, 티비 인터넷 그리고 휴대폰 두 대에 십만 원 나가고요. 관리비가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이십만 원에서 뭐 이십일만 원 이 정도 나가고요. 가스비는 만 칠천구백이십 원, 정수기 비용, 그 다음에 보험료까지 해서 고정비가 이거는 다 이제 지난달 기준이에요. 팔월달. 그러니까 팔월달 기준으로 고정비가 백육만 원 정도 가량 지출이 되었어요. 두 번째로는 자산 마련입니다. 다른 분들의 가계부와는 조금 다르게 저는 자산 마련이라는 카테고리를 써서 주담대 원리금과 대출이자, 연금, 저축 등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자산 마련 카테고리에 보면 우선 저희가 주담대 원리금이 월 한 이백만 원 정도 나가고요. 기타 대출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 십오만 원 정도 대출이자가 나가고, 연금을 이제 각각 들기 때문에 이십일만 원 나가고, 제가 집을 마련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주택 청약을 깼거든요. 근데 깨고 나니까 사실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난달부터 다시 넣기 시작했습니다. 최소한의 금액으로요. 이만 원.
그리고 저축은 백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총 팔월 달에 자산 마련성으로 지출한 돈이 한 대략 한 삼백팔십에서 사백만 원 정도 내외가 됐어요. 따져보니까 월소득 대비로 한 오십 퍼센트가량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고로 제가 집을 마련을 할 때 내 집 마련 관련 유료 강의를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요. 당시에 소득 지출 대비표라고 해서 그 강의에서 주어졌던 그런 서식을 작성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표냐면 내 집 마련을 위해서는 최소 얼마를 저축을 해야 될까라는 거를 계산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부 월 소득 대비 저축 권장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돼야 한다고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이 외에 매달 최소한 백만 원 이상은 따로 파킹 통장에 잉여 현금으로 저축을 해두고 있습니다. 지난달은 저희가 수당이 좀 더 들어오는 달이었어서 플러스 오십만 원 더 해서 백오십만 원을 저축을 했어요. 다음은 변동비입니다. 그러니까 생활비성으로 쓰는 모든 지출이고요. 저희는 신랑 카드를 생활비 카드로 몰아서 하나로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아기가 어린 편이라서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따로 교육비는 크게 들지 않아요. 저희는 지금 이때가 자산 마련의 적기라고 생각을 했고 교육비가 들지 않을 때 최대한 자산을 마련을 위한 저축을 해두어야 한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식비는 이십삼만 구천 원, 그러니까 장 보는 거. 순수 장을 봐서 집에서 해먹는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외식은 거의 안 하는 편이에요. 해도 거의 뭐 주말 점심 정도만 나가서 먹는 편이어서. 그리고 집 세금, 주민세 육만 원 냈고요. 주유비가 저희는 조금 많이 드는 편이긴 해요. 아기를 데리고 제가 저희 직장 어린이집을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자차로 출퇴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유비가 십사만 원, 그리고 미용비가 사만 오천 원 들었어요. 이거는 제 기억에 아기하고 저하고 머리를 잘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육아용품에 한 십만 원 정도 지출했고, 간식비 편의점에 조금 많이 쓰는 편이긴 해요. 간식비가 십육만 원, 그리고 배달음식비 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총 팔십구만 원 정도 변동비로 지출을 했습니다. 기타 경비는 어떠한 이벤트가 있을 때 지출해야 하는 돈으로 지난달에는 저희가 집 엘이디 등 공사를 좀 했어요. 그래서 십팔만 원가량이 예상외로 지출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도 주변 지인들을 보면 이제는 진짜 다들 사회생활 한 지도 꽤 돼서 연차도 쌓이고 연봉도 높아진 경우가 많아요. 특히 맞벌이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둘이 벌잖아요. 그러니까 여유롭게 지출을 하고 윤택한 삶을 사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외제차 끌고 취미는 한 기본 한 두 개 정도? 어, 기본으로 하고 골프나 테니스 치면서 매년 해외여행도 한두 번씩 다니고 주말에는 뭐 애기 데리고 테마파크 요새 많잖아요. 연간회원권 끊어서 다니고 이런 삶이죠. 그러니까 사실 좋아 보여요. 근데 저희 둘의 라이프 스타일과는 맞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는 소득은 필요한 자산을 마련하는 데에 최우선적으로 지출을 하고 남은 돈 내에서 생활을 하자라는 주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운이 좋게도 작년 말에 부동산 폭락기에 정말 공포기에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마련을 하게 되었고 현재는 열심히 일을 해서 주담대 원리금을 갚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여행을 가더라도 사실 뭐 어디 일 박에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하는 호텔을 가지 않아도 그냥 쾌적하고 깨끗한 우리 집이 제일 좋고, 어, 그냥 퇴근하고 집에 가서 어, 알콩달콩 애기랑 셋이 놀고 이럴 생각하면 정말 행복하고 그렇게 마음만은 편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결혼 사 년 됐거든요. 만 사 년. 그러니까 저희가 결혼 삼 년 반 만에 이사를 두 번 정도 했어요. 그리고 직전 전셋집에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도 좀 담아놨는데 역전세를 진짜 정통으로 맞아서 임대인분하고 싸우고 내용증명 보내고 뭐 다행히 전세보증보험이 있어서 이제 전세보증보험을 뭐 신청한 해 만에 뭐 전전긍긍하고 뭐 돈을 돌려준 해 만에 진짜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여기다가 추가로 층간소음 관련 이제 갈등 문제도 있어가지고 정말 마음고생, 몸고생 정말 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요즘에 하루하루가 감사하고 또 감사하면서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종종 제가 뭐 재테크 관련해서 영상을 보다가 인상 깊었던 내용이나 또 제 생활에 적용을 해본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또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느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